자, 이번에 28번 보겠습니다. 자, 문제에서 또는 그래프에서 fx가 1이랑 2랑 3에서 불연속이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 2차 함수 gx가 주어져 있는데요. Gx를 완전제곱으로 좀 정리를 해봅시다. 그러면 x제곱에 4x에 더하기 4 k-4. 그렇다면 최소값이 k-4인 2차식으로 표현이 되어서 gx는 k-4보다 더 작은 값으로 내려가지는 않습니다. 자, 이걸 기억을 하고 이제 합성함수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걸 y라고 한다면요. 이것이 x는 2에서 불연속이 되도록 하는 k값을 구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럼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이 gx라는 친구를 보면 마이너스 4에서 최소값을 가지고요. 2차 함수로 보니까 gx 값만 표현해 보겠습니다. 내려오다가 다시 올라가죠. 이 올라가는 지점이 k-4라는 거고요. 그러면 fx 입장에서 볼 때 입력값이 어디선가 위에서부터 내려오다가 k-4에서 꺾여서 다시 증가하게 되는 이런 형태라는 건데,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만약에 이 지점이 k-4라면, 이 지점이 k-4라면 입력값 fx가 들어오다가 이런 형태로 변화를 가지게 된다면 받아들이는 fx 입장에서 함수가 이런 형태로 여기 들렀다가 다시 커지는 경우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 색칠이 되어 있기 때문에, 모두 색칠이 되었기 때문에 이것은 아마도 연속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도대체 어디에서 불연속일까를 한번 찾아봅시다. 그래프에서 보니까 fx가 불연속이 되는 지점이 세 군데가 나와 있습니다.
근데 문제에서는 x가 2라는 딱 한 지점에 대해서만 알려주고 있고요. 그렇다면 x2에서 gx는 어떤 값을 가집니까? 여기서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은 g의 2가 k-4라는 거 최소값이고요. 그렇다면 x가 2- 부분에서 2가 되었다가 2 플러스 방향으로 이렇게 진행을 한다 그러면 gx는 어떻게 될까? 방금 이 부분에서 그렸던 그림에 대한 수식적 표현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2일 때는 분명 k-4인데요. k-4보다 큰 부분에서 내려오다가 작아져서 다시 k-4보다 큰 부분으로 간다라는 거고요. 딱 이 지점에서 불연속이 되도록 하는 k를 찾으세요 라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방금 예시처럼 이번에 불연속이 될 수 있는 여지는 1, 2, 3밖에 없죠. 그렇다면 이 입력값 gx가 입력이 되고요. y축을 f의 gx다 이렇게 적어보겠습니다. 그러면 불연속점 3개가 있으니까 k-4가 첫 번째로 이런 형태가 되면 어떻게 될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그래프가 여기서 내려오다가 아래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 값을 가지게 되겠죠. 그러면 이건 불연속입니다. 그렇다면 k-4가 2가 되면 어떨까요? 이렇게 내려오다가 gx는 이렇게 변화가 생길 텐데요. 그렇다면 함수값은 여기 갔다가 비어있네요. 아래를 내려갔다가 다시 이렇게 돌아오게 되겠죠. 이 부분이 k-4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이 k-4다. k-4 G2가 k-4 이거 물어보고 있으니까요. 해서 이 두 가지 경우에서는 불연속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1이 k-4가 되면 어떨까요? 이 부분이 k-4라면 이 부분은 생각을 해보니까 함수값이 이렇게 가다가 여기 색칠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끊어지지 않고 다시 증가할 수 있는, 함수값은 감소이지만요. 오른쪽에서 왔다가 다시 돌아갈 때 이 부분은 연속입니다. 끊어짐이 없죠.
그렇다면 나머지 부분에서는 불연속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만 이 두 점 k-4가 두 점, 이 지점일 때만 불연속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래프를 이용해서 생각을 해보면 k-4가 2가 되거나 3이라면 불연속이다 라고 그래프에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k는 4를 넘겨서 6이거나 7이라면 불연속이다. 그래서 그 합은 13이 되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